유정아, 차유정.
차 검사님 괜찮은 거예요?
야, 유정이 왜 이래? 어? 아, 얘 왜 눈을 못 떠?
그러니까 뭐 아주 가벼운 뇌진탕 증상이 있다.
뇌진탕? 야, 뇌진탕 그거 무서운 거야. 어? 야, 그럼 검사를 해야지 왜 여기 있어?
아니 뭐 그렇지 않아도 의사 선생님이 CT
그 인턴 말고 전문의 없대? 어? 그 뇌 전문 병원으로 옮겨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지우가, 너 아는 의사 없어? 좀 도와줘. 어? 아, 좀 도와줘봐 좀. 야, 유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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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봐. 야, 얘 왜 의식이 없어? 어?
시끄러워. 쪽팔리잖아.
야, 유정아.
아, 조용히 하라니까. 나 잠든 거야.
야, 정말 다행이다. 어? 야, 다행이야. 씨.
5번은.
야, 연기한 거야.
정현수는 아직 안 잡혔대요?
뭐 도망칠 거라는 거 미리 알았어야 했는데.
그걸 알아차릴 순 없죠. 정현수 기억이 돌아온 걸까요?
뭐 그런 거 같긴 한데 얼마큼 어디까지 돌아왔는지는 뭐 알 수가 없지.
그렇구나.
그래서 말인데 당분간은 집에 좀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정현수가 무슨 짓을 할지는 아무도 모르잖아.
아니요.
이번에는 좀 내 말을 듣지 뭐이.
걱정 마세요. 조심할게요.
야, 그럼 푹 쉬어. 혹시 무슨 일 있으면 바로 연락하고.
나 이대로는 안 떴으면 좋겠어.
그게 무슨 말이야?
나 용의자 놓친 검사잖아. 이 상황 어떻게 감당해.
정현수가 정말 여기에 올까요?
뭐 가능성은 충분히 많지. 정현수가 아직 완전하게 기억을 되찾은 게 아니라면 완전한 기억을 되찾기 위해서 돌아다닐 테고, 뭐 본인이 확실하게 기억하고 있는 공간은 여길 테니까. 그 다음은 본인이 각기 살인을 했던 그 장소들.
제가 살던 아파트 재건축 회사에도 연락해뒀어요. 정현수 수배 전단지도 보냈고요.
좋아, 잘했어. 정말 나라면 여기부터 잠복을 시켰을 텐데.
갈까요?
당신 누구야?
나한테 묻는 거야?
당신 누구냐고 도대체.
내가 물어야죠. 당신이 왜 여기에 있는지.
아니 내가 머리가 너무 아파서 그래.
뭐라고요?
내가 제일 처음 깨어나서 본 사람이 당신이거든요. 근데 자꾸 내 머릿속에서 당신을 없애라 그러네. 이거 왜 그런 줄 알아요? 예? 아니 내가 물어보잖아. 그럼 대답을 해야지.
나한테 이러는 이유가 뭐야? 응? 당신 누구야? 당신 뭐야? 아니, 난 뭔데? 난 누구지? 어? 내가 도대체 왜 이러는 거냐고!
당신이 왜 이러는 거냐고요? 내가 당신 살인의 목격자거든요.
동희야, 괜찮아? 어?
변호사님! 변호사님. 변호사님 피.
아.
변호사님. 변호사님. 아, 제발, 제발.
지우가. 아저씨가 데려갈게. 가자. 가자.
괜찮아? <laughs> 아빠랑 엄마도 구해올게.
야 지우가, 야 지우가 정신 들어? 나 은혁이야. 나 알아보겠어 지우가? 어?
야, 나다 임마. 애비야.
지우가 고맙다.
야, 왜 말을 안 해? 나 몰라보겠어? 나야 임마 말을 해봐. 말 못해? 아, 왜 그래 이놈들아.
누구세요?
어? 야, 지우가 나야 임마 나. 에? 이 자식, 아유, 깜짝 놀랐네.
아,
이놈 이제 제정신 왔구만. 어? <laughs> 자식. 아이, 저놈 자가 정말.
대표님,
잠시만 음료수 좀.
왜 돼?
저희 나가 있죠.
아, 왜 그러는데 임마? 아, 알았어, 임마. 아니, 얼굴 좀 볼래.
아, 그래.
아, 왜 그러는데?
봉이야, 미안해.
그러게 왜 나서서 다쳐요? 한 번만 더 나서 봐봐. 나 진짜 화낼 거야. 나한테 진짜 미안해야 돼요. 하, 진짜 허구한 날 나 때문에 옷 벗고 다치고 진짜 이게 뭐야.
다 나을 때까진 일 절대 안 돼요.
아, 나 진짜 괜찮아. 회의해야 돼 지금.
의사 선생님이 절대 안 된댔어요. 그게 퇴원 조건이죠?
아니, 나 진짜로 괜찮다니까. 내 몸은 내가 알아서.
내가 알아서 관리해줄게요. 공적으로.
아니야, 은봉이.
아니요, 변호사님. 안 그럼 내가 죄책감 가져요. 나 대신 정현수한테 칼 맞았다고 엄청 자책할 거예요. 그럴까요?
아,
먼저 죽, 그 다음 물과 약.
아, 나 죽 싫은데.
네가 좋은 이유들이 너무나 많아서 하나하나 다 말하기 숨이 차겠지만 101가지를 세어도 끝나지 않는 말, 이 밤에 널
내가 도와줄게요.
아니야, 괜찮아.
앉혀 모두
아니에요. 안 힘드니까.
아니야, 내가 나 혼자 할 수 있어.
말해볼게. 하나, 너에겐 눈물이 많아 우는 게 이쁘다. 둘째, 아이처럼 보이는 너의 웃음이 좋다. 세 번째, 나의 마음이, 네
아, 간지러운데.
아, 그래요?
번째, 가슴이 모두 다 네가 이쁘다고 아우성대며 내 모든 행동에 이유를 만들어.
이러면 내가 못 참겠잖아.
네가 좋은 이유들이 너무나 많아서
아니야, 이거 이제 내가 할게.
네.
101가지를 세어도 끝나지 않는 말.
워낙 오래돼서 그 무엇도 정확히 특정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다만 방화가 아니라 실화일 가능성도 있다. 현재로서는 그게 최선의 답 같아요.
아, 이 모든 걸 은봉이한테 대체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당시 화재의 원인은 아직까지는 잘 몰라. 근데 다만 확실한 건 은봉이 너의 아버지는 우리 부모님을 해친 방화살인범이 아니었어. 아니, 그 반대였어. 나를 구하고 우리 부모님을 구하려다 돌아가신.
아. 아.
근데 어쩌다 우리 아빠가 살인범이 된 건데요? 대체 왜 그런 건데요?
나 때문에
네?
내가 잘못 증언했어. 그러니까 너의 아버지가 범인이라고 그 당시에 내가 잘못 증언을 했어.
왜요? 왜 그런 건데요?
이건 다 변명이야.
고작 변명이라도 하라고요. 나한테 뭐든 하라고요. 내가 제발 이해할 수 있게 나한테 뭐든 하라고요.
알아보겠니? 이 사람이 너 아빠, 엄마를 죽인 사람이야. 알았어?
아마도 그 당시에 나는 사고의 충격으로 아주 잠깐 기억을 잃었던 것 같아. 그때 너의 아버지에 대한 기소 실수를 한 장무영 지검장은 그 실수를 덮어야만 했었고, 마침 화재 현장에서 발견된 너의 아버지를 범인으로 몰았던 것 같아. 검찰은, 그러니까 당시 검찰은 지금보다 더 실수를 인정하지 않는 조직이었으니까. 아니야, 하지만
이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범인이에요.
내가 어떻게 변명을 하든 결국에는 다 내 책임이야.
안 그래도 찾아뵈려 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뵙네요.
나를 보러 왔다고?
네. 인생 그렇게 사시면 안 된다는 말씀 드리러 왔습니다.
뭐?
저희 아버지 성함이 은, 만자 숫자입니다.
네가 엄만수 딸이라고?
네. 지검장님 그 작은 실수 덮으려고 희생된 은만수 씨 딸이에요, 제가.
그건
그냥 들으시죠. 저희 아버지는 방화범이 아니었습니다.
저도 아드님을 죽인 살인자가 아니고요. 근데 지검장님은 무조건 나만 옳다. 내 생각이 맞다. 난 틀리지 않았다. 심지어 증거를 조작하고 핍박하셨죠. 당신이 망친 사람들의 가족들이 어떻게 살았을지, 우리 엄마가 어떻게 살았는지, 당신이 망친 내가 어떤 힘든 일을 겪었는지 모르시죠? 관심도 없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희 아버지는 아무 잘못 없는 무고한 분이셨습니다. 잘못은 지검장님 당신이라고요.
아니야. 이럴 거 없어. 괜찮아.
앉아요.
은봉이.
변호사님, 그냥 제 말 좀 들어요. 나한테 되게 미안하죠.
응.
변호사님이 되게 어렵고 잘못은 변호사님보다 지검장님이라는 건 알지만 그건 그거고 어쨌든 우리 아빠를 두고 그런 증언을 한 건 사실이니까.
그래.
그러니까 기다려요. 내 처분. 변호사님을 용서할지 말지, 이대로 두고 볼지 말지. 얼른 앉아요.
아니야. 진짜 괜찮아. 나 이제 이거 나 혼자 할 수 있어. 괜찮아.
그래요, 그럼.
고마워. 다시 와줘서.
온 거 아니에요. 공과 사 구별한 거고 생각할 시간을 갖는 것뿐이에요.
그래, 맞아. 근데 난 이걸로도 충분해. 응.
나 알아보겠어요? 어. 기억 돌아왔구나.
네, 덕분에요.
그럼 이것도 알겠네. 더는 빠져나갈 구멍 따위는 없다는 거. 너 지금 당장 살인미수만 2건이야, 나까지 포함해서. 그동안 살인들도 내가 꼭 증명해낼 거고. 그러니까 자백해, 이 새끼야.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자백을 하고 반성이라는 걸 하면 선처라는 걸 또 해주더라고. 나는 개인적으로 정현수 너 같은 새끼들한테 해주는 선처만큼 아까운 게 없다고 생각하지만. <laughs> 왜? 뭐 아직까지 오락가락해? 어? 상황 파악 잘 안 되고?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어쩌면이긴 한데 아직까지 내 편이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그러는 거지 뭐.
드디어 말을 하겠다고요? 정현수 씨.
일단은 내가 다 죽였거든요. 누구부터 시작해야 돼? 누구부터 얘기하지? 아, 우리가 양진우 셰프 사건 때부터 안면 트기 시작했으니까 진우부터 할까요? 아니다. 수파 아파트. 그 수파 아파트부터 해야 되겠다. 그 물탱크 안에 있던 시체 신원 확인된 거 지금 한 명밖에 안 돼 있죠. 한 명 누군지 알려줄까요?
뭐 마다할 이유는 없죠.
그래요. 성재현이라고 양진우랑 같은 고등학교 나왔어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래요.
나 아직 말 안 끝났어. 어디서 말을 끊어. 한 명이 더 있었어요. 장희준인가? 장희준? 아, 장희준이 맞을 거야. 맞아. 아, 원래는 내가 걔를 죽일 생각이 없었어요. 내가 옥상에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데 목격자가 있었거든. 걔가 은봉이에요, 은봉이. 그래서 내가 은봉이를 죽이려고 이렇게 갔는데 은봉이가 아니라 웬 술 취한 남자애가 하나 있네. 그래서 이제 칼로 이렇게 얼떨결에 찔렀는데 울면서 쓰러지는 거야. 아빠, 아빠 살려줘요. 아빠 도와줘. 무서워. <laughs> 이러면서 <laughs> 아니 뭐 울더라고 얘가.
나건. 나 지금 네 사무실로 가고 있어. 그래, 알았다.
미안했네.
안 받습니다. 그 사과.
잠시 보죠. 법무부 검찰과 검사인사 담당입니다. 경력검사 임용 관련 최종 합격하셨음을 알려드립니다.